안녕하세요, 만남트럭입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차는요 3.5톤 냉동탑차 빠렛트 10장 상치 가능한 차량 하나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 차량은 와이드 6.6 올뉴마이티 3.5톤 냉동탑차입니다. 빠렛트 10장 들어가는 일반 캡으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2019년 6월에 등록된 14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빠렛트 10장 들어갈 수 있고 조르다도 들어가고 스키날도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한번 캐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관은 현재 이렇고요. 지금 보시면은 EX 8.5예요. EX 8.5는 뭐냐, wide cab 6.6으로 나왔다는 제원이고, 보통 초장축 냉동탑차 같은 경우에는 제원이 4850에서 탑 두께 때문에 조금 빠져가지고 4750에서 4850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게 EX 8.5는 제원부터가 프레임이 길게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더 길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길이는 좀 이따 말씀드리고 일단은 탑 내부 상태입니다. 네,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14만 4천 킬로 탔고요. 네, 뒤에 보시면은 일반 캡입니다. 저 수납 공간이 없고요. 위에 캐빈 수납 공간 두 개 들어가 있고 운행 기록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네, 카드 단말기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옵션은 골드 옵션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라디오 블루핸즈 들어가 있고요. 파워 구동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사이드미러 열선, DPF 재생, 적재함 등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냉동탑차 컨트롤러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가잭이랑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차세 제어 장치도 같이 들어가 있고 운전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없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24V 파워 아울렛 단자도 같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이 핸들 에어백까지 해가지고 이거는 골드 옵션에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핸들 리모컨, 운전하시면서 수동으로 한 손 핸들 운전하시고 한 손으로는 이거 만지시면 전화할 수 없어요. 그래서 블루핸즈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모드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을 보시면은 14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보시면은 네, 안개등과 PTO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2019년으로 되어 있고요. 앞타이어 상태입니다. 네, 하부 상태입니다. 이게 툭툭 치면은 막 이게 우르르 내리는 그런 부식은 없어요. 근데 다만 한 5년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약간 부식은 올라오는데, 이거는 관리하는 방법은 좀 긁어낸 다음에 그 하부 코팅, 언더 코팅 보류를 좀 뿌려주면은 깨끗해져요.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 요소수 들어간 타입입니다. 탑 길이는 이렇게 나오고요. 뒤에 보시면은 양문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뒷 문짝도 보시면 약간 물 먹은 부분은 있는데, 이 부분만 외판만 가리하면은 비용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 이게 문 한 짝을 다 가는 데는 냉동탑차다 보니까 비용이 많이 드는데, 외판 물 먹은 것만 좀 갈면은 이거는 비용은 얼마 안 나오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뒤에 옆문 하나가 있습니다. 앞쪽에 옆문 하나가 달려 있고요. 그래도 연식 키로수 조르다 깔린 거 치고는 가격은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바닥에 조르다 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키날까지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키날 두 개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고요. 네, 원냉입니다. 그래서 팬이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2트랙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 바닥만 조금 먼지 자국이 좀 보이는데 상태 깨끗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스키날도 같이 들어가 있고, 제원 같은 경우에는 끝에가 기둥이 없어요. 양쪽 끝에 기둥이 없어요. 그래서 적재함 길이만 봤을 때는 길이 없다고 했을 때 맨 끝과 맨 끝을 보면 5630, 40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팔레트 1100에 1100짜리 5장 깔으면 5500인데 양쪽 다 들어가요. 그리고 폭은 2300입니다. 넓습니다. 그래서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완전 광폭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광폭하면 2200 이상부터 이제 들어가긴 하는데 보통 2230, 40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이거는 2300이에요. 폭은. 높이는 2110이에요. 그래서 폭과 넓이, 높이 다 제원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팔레트 10장 들어갈 수 있는 조건에 조르다 그리고 스키날까지 들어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조건으로 가격은 좀 많이 내린 상태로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